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자, 여기는 그 Dr.scale이 이번에 그 SK 매직하고 협업을 하면서 그 중고 전시장을 오픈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시간이 되는 겸 해가지고 여기 와서 이제 가볍게 소개를 해드릴 겸 해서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쪽에 보면은 이제 지금 가게는 아직 지금 모든 게 다 들어와 있진 않은데, 예, 준비 중인데 이제 뭐 이제 중고 머신들을 아무래도 Dr.scale에서 계속 유지 보수를 해왔기 때문에 이쪽 이제 그 중고 머신 판매를 갖다가 SK 매직하고 같이 하기 때문에 그런 건 이제 좀 참고하시, 이제 내가 오픈을 하는데 좀 관리, 어느 정도 관리가 된 중고 제품을 구입하고 싶다고 했을 때는 좀 좋은 옵션이 되는 것 같아 가지고 그걸 좀 소개해 겸 해서 가볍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준비 중입니다.
그래서 근데 보면은 좀 어, 이제 뭐랄까 색깔이 아주 좀 휘황찬란한데 다 이거 도색한 거예요, 그러면?
<laughs> 네, 도색도 하고 얘네 수전사 이렇게 wrapping 같은 것도 하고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.
어.
추가적으로 요청을 하시면 뭐 가능한 아이들도 있고 불가능한 아이들도 있겠지만 추가 비용은 발생할 수 있어요.
음.
어느 정도 비용 발생하고 저희가 도색을 해드리든지 wrapping을 해드리든지 뭐 그런 것들은 해드릴 수 있습니다.
그럼 중고를 구입하게 되면은 기본적인 옵션이
일단은 설치비 무료. 저희가 일단은 수도권까지는 경기, 음, 경인천 수도권까지는 충분히 무상 설치가 가능해요.
설치비
그리고 육 개월 에이에스 출장비 무상으로 나가고 필요하시면 뭐 발생한다면 거제는 없긴 한데 육 개월 안에는 무상 에이에스가 나갑니다. 부품만 실비 교체 가능하고요. 저희가 부품 교체한 리스트들을 같이 공유해드려요.
예.
이 기계가 뭘 교체했다, 뭐 어떤 부분들의 뭐 변동이 생긴 것들, 이 부분은 교체를 했는데 이상이 생길 일은 없을 테니까 그런 것들은 정보를 드리고요.
음. 지금 뭐 나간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가득 차 있진 않은데, 예, 많이 비었.
네, 많이 비었어요 이제. 또 다시 채우려고요.
<laughs> 다시 또 그렇지.
<laughs> 비면 채우고 비면 채우고 채우는 게 제 일이라.
음.
그래서 저희가 일단 기본적으로 기계들은 다 descaling 정도로 가능한 아이들은 descaling 무조건 들어가 해놨고, 오버홀이 필요한 아이들은 오버홀도 해놨고, 외관적으로 약간 스크래치가 많았던 아이들이나 광내기에 부담이 생기는 아이들은 이렇게 도색, 이렇게 수전사 뭐 이렇게 매장마다 컨셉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런 데다가 그냥 단조롭게 기계가 흰 색깔 기계 이렇게 들어가면 조금 아쉬운 경우들이 생겨서 찾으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. 인테리어 쪽으로. 그래서 이런 것들도 펍 같은 데 어울릴 수 있는 거. 그리고 얘네는 portafilter들이 거의 새 걸로 들어간 애들이 좀 많아요.
음.
portafilter 자체의 노후도가 심하거든요. 저희가 연식을 따져요. 그렇기 때문에 연식이 오래됐지만 네.
어, 또 뭐 아무- 아무래도 아무래도 예.
오래되면 <laughs> 아무래도 포터필터의 영향들이 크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필요한 애들은 교체해놨고, 이렇게 콘티도 많이들 찾으세요. 근데 사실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, 기계가.
음,
그러니까 조금 해보고 싶은 것도 있고 해본 것도 있고, 그러니까 좀 더 자유롭게 선택하실 폭이 좀 넓지 않을까.
음,
요청하시면 도색이 추가로 가능하니까 이런 것들은 보급형으로 그냥 정말 잘 쓰는 기계들도 있고, 이런 애들은 또 저희가 하면서 타겟은 베이커리 카페, 뭐 그런 마카롱 카페, 디저트 카페 이렇게 들어가면 비에프씨 로얄 얘네는 튼튼하니까 기계가.
음. 얘는 뭐 웬만한 거 특별한 게 없으니까 예, 고장날 게 없어서.
그죠? 너무 귀엽지 않아요?
아, 근데 아, 이 핑크색은 호, 너무 핑크색.
깜찍하죠? <laughs> 호불호가 갈리지.
<laughs>
엄청 갈려요. 그렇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분들은 정해져 있다.
예, 아, 그렇지.
이에 수요층은 정해져 있습니다.
예, 아, 그렇지.
이미 출고 준비하는 애들도 있고, 저희가 렌, 중고 머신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행사 때 렌탈 이런 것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
예, 어. 이제 뭐랄까 긴박하게 A, 유지 관리나 아니면은 뭐 부속 같은 게 또 여긴 또 갖춰놓은 게 많기 때문에 또 예, 준비해놓고 만약 에이에스도 해주시기 때문에 여기 이제 제가 그 밑에 댓글란에다가 그 더보기란에다가 자료 좀 넣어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면서 하시면 될 거예요.
저 준비를 해놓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음.
뭐 시, 시, 뭐였지? 신품도 취급하지만 일단 중고를 갖다 유지 보수하고 그리고 또 이제 다양한 또 약간 튜닝된 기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걸 갖다가 지금 Dr.scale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이번에 SK 매직하고 협업으로 같이 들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좀 알려드릴 겸 해가지고 찍게 됐어요.
좋은 마케팅을 위해 한번 섭외해봤습니다.
예, 예, 알겠어요. <laughs>
<laughs> 잘 부탁드리고요. 기계들은 뭐 장고장 잘 없는 애들이 많지만 고장이 있어도 금방금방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경기수도 약간의 아쉬운 점이라고 드리자면은 저희가 아직 가맹점 사업을 전국적으로 최대한 펼치고는 있지만 서비스 불가 지역들이 몇 군데 있어요. descaling 쪽에 관련해서는 특히 더. 그런 데는 저희가 협업체 통해서 커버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지금 이거는 그 디스펜서용 제빙기인데 하, 가, 이, 예, 한번 설명해 드릴 겸 해서 찍고 있, 찍게 됐어요.
제빙기 아이스트로에서 나왔습니다. 얘는 얼음이랑 물이 같이 나오는 거고, 일단 햄버거 집에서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. 지금 그쪽에 많이 나가고 있어요. 그러면은 물과 얼음이 같이 찍혔나요? 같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 워터에다가 터치를 넣어주면 물만 나오고, 꽉 찼으니까 얼음으로 터치를 하면 얼음만 나오겠죠?
음, 이 아이는 딱 위생에는 정말 좋아요.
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음을 저장하지 않고 즉, 즉석에서 만들어서 나오는 방식이라 장점은 위생에는 깔끔하고 공간도, 공간 차지도 많이 하지 않고 뭐 이런 게 있지만 단점은 매우 매우 비싸다.
그쵸.
매우 매우 비싸기 때문에, 예, 가격이 단점이 있지만
가격의 단점이 있지만 위생의 안전성이 있다는 게.
위생 안전성이 있다는 게 매우 큰 장점입니다.
그죠.
그래서
우리가 스쿱 테이블 언더 카운터로 쓰면은 스쿱으로 늘 제빙기 슬라이딩 도어 열고 스쿱 열고, 근데 이제 스쿱을 빼서 보관하시는 게 사실 당연한 건데
그죠. 그, 그래서
두고 닫으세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손으로 잡았던 거고 이게 그냥 찝찝한 거죠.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. 그러니까 그냥 디스펜서형을 그런 의미에서도 저는 좋은데 늘 아쉬운 점이 가격입니다.
가격이 문제. 그, 그나마 좀 이 가격이면 한 삼, 삼, 사백인가?
가격과 저장통.
얼마?
네, 삼사백 정도 나와요.
삼, 사백.
그래서 up counter로 놨을 때 좋은 점은 공간 활용이 가능한, 좀 좋다는 건데 그 점이 아쉽죠. 가격과 저장 용량.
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옵션이 좀 다르기 때문에, 그러니까 내 매장에 맞는 걸 갖다 고민하셔서 하셨을 때 선택의 폭이 이거밖에 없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
음.
그럴 때 이걸로 쓰시면은 매우 매우 좋습니다.
그쵸.
그래서 이런, 이건 이제 이거는 동선이나 이런 왁구를 짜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쓰게 되는 경우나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그
그리고 소비자, 고객 서비스 쪽으로도 많이 쓰시더라고요.
제빙, 제빙기 쪽으로 받는 스트레스를 좀 줄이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,
음, 맞아요. 관리할 게 아무래도 사실 많지가 않기 때문에 배수량이 도 적고 물 쓰는 양도 적고, 그리고 이제 소비 이렇게 카운터 우리 바가 이쪽에 있다면 이쪽으로 이제 소비자들이 다니는 곳, 그럼 우리가 여기다 얼음물 병을 놓으세요.
음, 적고, 음,
얼음을 담고 레몬 한 세 개 넣어가지고 물병을 놓으시는데 그 자리에다가 얘를 놓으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.
이게 그런 이제 아주 장점이 있습니다. 이게 장, 뭐랄까, 그거 빼고, 비싼 거 빼고는 모든 게 장점입니다.
음. <laughs> 그렇죠.
그래서,
투자라고 보일 수 있죠.
예. 그래서 이런 거는 하실 때 참고하시면 됩니다.
네.